안녕하세요, 양찬호입니다. 저번 옵치 투 가이드 조합과 상성편에 이어 이번에는 전장 유형과 승리 조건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버워치를 하다보면 수많은 전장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각 전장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빠른 대전과 경쟁전에 나오는 일반 전장은 전장 목표에 따라 쟁탈, 호위, 혼합, 밀기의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먼저 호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공격팀은 스폰 앞에 위치한 화물을 최종 경유지까지 밀어야 승리하고, 수비팀은 이를 최대한 저지해야 승리합니다. 공격팀이 화물에 가까이 붙으면 화물은 경로를 따라 움직이고 세 명 이상이 붙었을 때 최고 속도로 움직입니다. 수비팀이 화물에 가까이 붙는다면 공격팀이 붙어있다고 해도 화물은 움직이지 않고 격돌 중이라는 말만 뜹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착하면 공격팀은 일 점을 득점하고 경기시간과 이동거리가 갱신됩니다. 화물의 경로 중 직선 구간에서는 큰 교전이 일어나지 않는 편이며 보통 화물이 코너를 돌 때 한타가 열립니다. 그러다 보니 공격팀은 최대한 화물이 안전하게 코너를 돌도록 화물보다 앞에서 한타를 여는 게 유리하고, 반대로 수비팀은 화물이 코너를 돌더라도 한 번 더 싸울 수 있도록 전진 수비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감시기지 지브롤터, 육십육 번 국도, 서킷 로얄이 대표적인 호위 전장입니다. 다음은 혼합입니다. 거점 점령과 화물 호위가 섞인 유형입니다. 공격팀은 A 거점을 점령한 후 A 거점에 위치한 화물을 최종 경유지까지 밀어야 승리하고, 수비팀은 이를 최대한 저지해야 승리합니다. 공격팀이 거점 안에 들어가 있으면 거점 점령 게이지가 오르고 세 명 이상이 들어와 있을 때 최고 속도로 게이지가 오릅니다. 화물과 마찬가지로 수비팀이 거점 안에 있다면 격돌 중만 뜬 채 게이지는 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격팀이 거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특정 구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요 대치 포인트고, 공격팀이 이 구역을 뚫느냐, 수비팀이 이 구역을 막느냐로 전세가 결정됩니다. 그러다 보니 공격팀은 해당 구역을 쉽게 돌파할 수 있는 조합을, 수비팀은 최대한 단단하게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조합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거점 점령 후 구간은 방금 설명한 호위 전장과 룰이 똑같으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할리우드, 아이엠발데, 파라이수가 대표적인 혼합 전장입니다. 쟁탈과 밀기는 공격과 수비가 따로 존재하지 않으며 전장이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쟁탈부터 보겠습니다. 전장 중앙의 거점을 점령한 후 상단의 숫자를 백 퍼센트까지 올리는 것이 쟁탈 전장의 승리 조건입니다. 혼합 전장의 거점과 마찬가지로 상대팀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 거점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점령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거점을 점령했다면 상단 유아이의 숫자가 일씩 오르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숫자는 상대팀에게 거점을 완전히 빼앗기기 전까지는 계속 오르며 백 퍼센트를 먼저 채우는 팀이 일 점을 득점합니다. 이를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하며 먼저 이 점을 득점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쟁탈 전장의 경우 구조상 거점을 지키는 쪽이 거점을 뚫는 쪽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양팀은 서로 더 먼저 거점을 점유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이동속도 버프를 줄 수 있는 루시우나 순간이동기를 사용할 수 있는 시메트라가 자주 기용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쟁탈 전장이 걸렸을 때 꼭 시메트라를 이용해 순간이동기를 깔아주세요. 네팔, 리장타워, 부산이 대표적인 쟁탈 전장입니다.
밀기도 쟁탈 전장처럼 전장 중앙에 로봇을 두고 양팀이 싸우는 전장입니다. 팀원이 로봇에 가까이 붙으면 로봇은 경로를 따라 바리케이트를 밀며 전진하고 이를 상대팀보다 더 많이 밀어내는 것이 승리 조건입니다. 로봇을 특정 지점까지 밀면 스폰 지역이 전진 배치되며 상대팀이 로봇을 다시 제자리까지 밀었을 경우에 스폰 지역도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로봇은 화물이나 거점과 다르게 한 명이 붙든 두 명이 붙든 다섯 명 전원이 붙든 이동 속도가 동일합니다. 로봇을 밀수록 상대 스폰 지역과 가까워지니 교전이 정말 자주 일어납니다. 방심하다가 한 번에 역전당하는 그림이 가장 자주 나오는 전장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탭키를 수시로 눌러 아군의 리스폰 상황을 꼭꼭 체크해야 합니다. 동등한 일 대일 교환이어도 순식간에 수적 우위에 밀릴 수가 있거든요. 콜로세오, 뉴퀸 스트리트, 이스페란사의 세 개 전장이 현재 오버워치투에 존재하는 밀기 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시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공격팀이 경기 시간 종료 삼 초 전에 화물이나 거점, 로봇 터치에 성공한 경우 추가 시간이 오 초 부여됩니다. 부여된 추가 시간은 공격팀이 전장 목표를 터치하고 있는 한 계속 갱신됩니다. 추가 시간이 부여된 채 이십 초가 초과되면 추가 시간은 이 점 오 초로 줄어들고 삼십 초가 초과되면 일 점 오 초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 중에는 일반적인 부활 시간보다 삼 초 늘어난 십삼 초가 부활 시간입니다. 이렇게 전장 유형별 승리 조건과 추가 시간까지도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개인적으로 가장 강조하고 싶은 화물 관리와 선템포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버워치와 관련한 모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